자, 오세요. 그쪽 센터에 있으세요. 네. 이쪽으로 좀 더 오세요. 네, 됐어요. 자, 처음에 오셨으니까 미니 랠리 좀 합니다. 자, 가요. 자, 네, 자, 또 둘. 자, 앞에다 떨구셔. 네, 나이스. 자, 하나. 네, 자, 둘. 네, 자, 셋. 네, 자, 넷. 네, 자, 다섯. 네, 자, 여섯. 네, 자, 일곱. 네, 자, 여덟. 네, 자, 아홉. 네, 자, 열. 네, 자, 치고 발 움직여. 자, 발 움직여. 최초에 있던 자리로 오셔. 자, 툭 치고 자리 옮겨서 자기 자리에 또 가고. 예, 자, 또 치고 자기 자리로 오고. 예, 자, 또 치고 자기 자리로 와야지. 자, 나이스. 예, 자, 백도 치셔, 백도. 자, 돌아서서 백도 치셔, 백, 백도. 돌아서서 백도 치라니까. 자, 돌아서서 백을 치라고. 자, 그렇지. 예. 자, 세게 말고. 그러니까, 스톱. 몸 푸시고. 자, 포를 치다가 돌아서서 백도 치라고. 예. 포 백을 치셔요. 자, 또 가요. 자, 준비. 자, 출발. 에이, 둘, 에이. 자, 돌아서서 백도 치고, 그렇지. 자, 또, 에이. 자, 다시. 자, 스타트. 포 하나 치고, 자, 또, 백 하나 치고, 자, 와서 포 하나 치고, 그렇지. 자, 또 백, 포 하나 치고, 나이스. 또 백 하나 치고, 나이스. 자, 또 포 하나 치고, 나이스. 또 백 하나 치고, 다시. 자, 치려고 하는 건 맞는데, 공 따라 계속 발을 움직이셔. 자, 요번엔 백만 치셔. 백만. 백만. 자, 백만 치셔. 백. 자, 하나. 자, 또 따라가 툭 건드려. 세게 말고. 자, 툭, 그렇지. 스윙만 하시면 돼. 내가 가서 확 치려는 거야. 가서 툭 스윙만 하시라고. 백. 자, 가요. 자, 열 개 치기. 예, 자, 하나. 예.
자, 그거 자꾸 해봐요. 자, 또 하나, 됐어. 네. 자, 둘. 공을 옆에서 이제 옆, 옆 많이. 그렇지. 내 몸에 많이 바깥쪽. 나이스. 자, 또. 자, 그냥 스윙 하셔, 스윙. 자, 그냥 스윙을 하시라고. 어, 탄다. 팍 치잖아. 또 해봐요. 빼. 자, 열 개 치기. 자, 하나. 예. 바깥쪽에도 이제 내 몸 바깥쪽. 내 몸 바깥쪽. 그 다음에 허리 쓰시라고. 팔로만 치잖아. 자, 그럼 다섯 개 쳐봐요. 다섯 개. 자, 하나. 좋아요. 자, 둘. 자, 셋. 자, 넷. 다섯. 여섯. 다시 또. 자, 내 몸 이래가지고 있으면 안 돼. 여기 있다가 이렇게 가셔. 자, 안 되면 왼손 쓰지, 왼손. 왼손 떨구라니까. 그지? 그 다음에 잡어. 스윙하면 되잖아. 불 뜨고 가려니까 얘가 뒤로 안 빠지는 거야. 자, 또 가요. 자, 출발. 네. 또 준비. 자, 출발. 에이, 자, 하나. 예, 예, 예. 자, 둘. 네, 안녕하세요. 또 다시. 자, 출발. 하나. 옆에, 그렇지, 잘했어. 옆에도 옆. 예, 또 옆. 자, 지금 못 치는 건 뭐냐면 내 발이 안 되는 거야. 여기서 출발할 때 벌써 스텝을 밟으셔, 이렇게. 근데 그거 치고 달려가려니 못 치는 거야. 또 다시. 자, 하나. 잘했어요. 에이, 잘했어요. 둘. 에이, 잘했어요. 셋. 아이고, 우리. 나이스. 자, 하나. 자, 둘. 에이, 자, 셋. 넷. 자, 다섯. 자, 여섯. 잘한다. 자, 일곱.
자, 여덟. 너무 가까웠어, 내 몸에. 예. 자, 또. 자, 안 어려워요. 다 치셨어, 이거. 다 친 거예요. 다 친 거야. 자, 나이스, 둘. 발 움직여, 발. 예. 자, 스윙이 잘 나와야 돼, 스윙이. 스윙이 빨라, 더 천천히. 아, 다급하단 말이야. 나, 나, 공이 날아올 때 벌써 대기에서 같이 나와야 돼, 이렇게 퉁. 바운드 튀자, 이제 치니까 면이 드륵드륵 하는 거예요. 자, 옷 벗으시고. 자, 그럼 공을 피딩해 드릴게요. 백. 가요, 백. 자, 가요. 하나. 오는 걸 칠라니까 바쁘냐. 오면은 미리 빼시라고, 이렇게. 그죠? 자, 빼서 자꾸 움직여. 오는 걸 치려고 이제 준비하니까 늦단 말이야, 타이밍. 공이 여기서 출발하면은 바로 움직여서 옆선, 옆에도 옆에. 오면, 날아오면은 얘가 나와야 돼, 퉁. 나와 보세요. 자, 가요. 자, 준비. 잘했어요. 자, 둘. 그렇지. 자, 셋. 오케이. 자, 넷. 그렇지. 자, 다섯. 네, 좋아요. 그 타점을 잘 기억하세요. 예. 자, 여섯. 그렇지. 자, 잘했어요. 내 몸 앞쪽보다 약간 뒤에, 뒤에 걸 치셔, 이렇게. 그래 내가 밀고 갈 수 있어. 너무 앞이니까 바쁜 거야. 자, 배꼽을 좀 돌리셔. 배꼽. 배꼽 안테나 너무 가까워, 몸에서. 그렇지. 잘했어요. 자, 스윙 천천히. 자, 바쁘다고. 천천히 라켓을 앞으로 던져요, 그냥. 자, 열 개 드릴게요. 자, 가요. 자, 하나. 그렇지. 좋아요. 자, 둘. 그렇지. 자, 또 셋. 나이스. 자, 넷. 나이스. 자, 다섯. 발 빨리 움직이고, 그렇지. 자, 여섯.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오케이. 자, 아홉. 오케이. 자, 열. 나이스. 어이, 좋아요. 자, 또 몸 풀고. 어서 오세요.
자, 또 백. 자, 준비. 자, 출발. 자, 하나. 자, 나가서 빨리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기다리고. 자, 돌리고, 둘. 그죠? 바운드 되면은, 바운드 되면 하나야. 하나, 둘이 바로 나와야 돼요. 자, 준비. 자, 출발. 하나, 둘. 바로 나와야 돼. 자, 둘. 하나, 둘. 오케이. 그 박자를 맞춰요. 바운스, 히트. 자, 허리를, 허리를 이렇게 돌리잖아요. 라켓을 위로 가야 돼, 위로. 라켓 위로. 어서 와요. 네. 자, 가요. 자, 위로. 그렇지. 좋아요. 둘, 위로. 나이스. 자, 둘. 자, 위로. 나이스. 자, 또 출발. 또 위로. 나이스. 자, 또 출발. 에이. 자, 에이. 나이스. 오케이. 자, 이번엔 공은 이쪽으로 치셔. 이쪽으로. 백은 크로스로 치시기 좋아요. 게임할 때. 자, 가요. 자, 출발. 백, 크로스, 나이스. 자, 둘. 공 잡아놓고 기다려. 그렇지. 자, 공 보고 있어요. 공 보고 있어. 그렇지. 안 바뀌게 쳐도 돼. 공 보고 제압을 하셔. 자, 가요. 기다려. 땅. 그렇지. 자, 스윙 부드럽게 나와야 돼. 부드럽게. 그렇지. 자, 나이스. 자, 부드럽게. 그렇지. 내 몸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내 몸 전체로 부드럽게 하셔. 나이스. 자, 둘. 또, 나이스. 자, 자, 둘. 에이, 나이스. 자, 잘했어요. 자, 요번에 치고 앞으로 나와요. 앞으로. 왜 나오냐? 이제는 스트로크형 말고 발리형으로 바꿔야 돼. 그죠? 어, 앞으로 나오면은 공을 하나 주면은 또 하나를, 아, 백 하나 치고 포 하나 치세요. 자, 가요. 자, 백 하나. 앞으로 와서 포 하나. 자, 다시. 자, 백 하나 툭 건들고 빨리 몸을 돌려서 뒤로 포 하나 치면 되잖아요. 그죠? 치려고 하면 늦어. 자, 부드럽게 어깨 턴을 돌리셔. 자, 백. 자, 자연스럽게 돌려. 몸 돌려서 툭 갖다 대고. 잘했어요. 또 다시. 백 포를 치는 거죠. 백 하나. 자, 둘, 포 따라가서. 예, 그게 늦어요, 타이밍. 왜 그러냐면은 내가 힘을 너무 많이 주는 거야. 그냥 툭 치고 돌려서 포 치고 와서 툭 치고, 그죠? 상체 힘을 빼란 말이야. 예. 내 몸으로 부드럽게 발로 가시면 돼. 자, 또 가요. 자, 백. 자, 백 하나. 자, 포 하나. 따라가서 툭 건드려. 잘했어요. 그렇지. 자, 또. 자, 백 하나. 자, 툭 치고, 포 하나 따라가서 툭 치고. 그렇죠? 내 몸이 그렇게 부드러워야 돼. 잘했어요. 자, 또. 자, 백 하나. 자, 또 포 따라가. 또 툭 건들고. 그렇지.
지금처럼 공을 칠라지 말고 발이 가서 툭툭 건드셔. 자, 따라가고. 오케이. 내 몸이 앞으로 나와야 돼. 그죠? 근데 치고 옆으로 가잖아. 앞으로 툭 치고 와서 포를 또 들어오면서 치시라고. 자, 가요. 자, 백 하나 치고, 자, 포 들어오면서 쳐야지. 자, 내 몸이 그 선으로 가잖아. 치고 앞으로 와야지. 내가 제압을 하지, 공을. 자, 또 가요. 자, 백 하나 치고, 자, 포 앞으로 와서 툭 건들고, 그렇지. 그것도 스윙 천천히 하셔도 돼. 스윙 세게 빡 하면 다쳐. 모든 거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셔. 자, 와서 딱 잡아놓고, 자, 포 잡아놓고 이렇게 치시라고. 자, 백 하나 쳤잖아요. 몸 돌려서 기다려서 툭 하시면 되잖아. 또 백. 자, 백 하나. 자, 포 와서 기다려. 그렇지. 자, 또, 자, 백 하나. 어, 쑥 와서 포 드르륵 탁 됐어요. 잘한다. 자, 백 하나. 스르륵 와서 포 착. 그렇지. 됐어요. 자, 또 백 하나. 스르륵 와서 기다려서 포 탁. 그렇지. 그 다음에 상체를 너무 제키지 말라니까. 자, 앞으로만 가면 돼. 내 몸을 돌린다고 자꾸 얘를 같이 가잖아. 같이 가면 그 다음 동작을 못해요. 자, 요번에는 백 스트로크, 포 스트로크, 백 발리 하셔. 앞에 공 좀 치워요. 다치니까. 자, 공이 오면은 원바운드로 대, 쳐도 되지만 이제 바로 발리를 해보세요. 하나를. 자, 준비. 자, 백 스트로크, 자, 포 스트로크. 와야지, 와야지. 그거 자, 백 발리. 그렇지. 그죠? 내 몸이 앞으로 계속 오시라고. 와야지만 네트 점령을 해서 내가 편하게 칠 수 있는 거예요. 자, 또, 자, 백 하나, 자, 포 하나, 자, 빨리 와서 백, 들어, 빨리. 그렇지. 게임을 이래 하면 돼. 그죠? 와서 갖다 대면 돼, 그냥. 자, 게임이라 생각하고, 자, 백 하나 왔어요. 자, 이 사람 포 하나 쳤어. 자, 빨리 와서 백 갖다 대. 툭, 됐어요. 네. 공은 공중 공간에 항상 움직이니까 그냥 갖다 대면 돼. 갖다 대요. 자, 폼 잡아서, 예, 나이스, 투. 잘했어요.
자, 또 백 하나, 자, 포 하나, 자, 와서 발리 갖다 대요, 또. 예. 급하게 안 하되 와서 발리를 폼을 잡으셔. 자, 포 하나 쳤어요. 백 하나 쳤어요. 와서 기다려. 기다리는 것이 시선이네. 다급하게 치는 거예요. 공 천천히 주면은 자세는 잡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버릇돼. 자, 하나, 자, 둘, 자, 빨리 와. 기다려, 기다려. 확 달려왔잖아요. 확 달려오니까 서서 공선을 보고 나가야 돼, 이렇게. 다시. 자, 예측 되잖아요. 예측 되지. 자, 그, 그 동네 기다려. 이제 보고 나오라고. 그렇지. 내 몸이 서야 돼. 그래야 공이 움직임이 볼 수가 있단 말이야. 막 오는 거 아니에요. 자, 또 다시. 자, 준비 동작을 빨리 하셔. 자, 백 하나. 자, 동작 빨리 포 하나. 자, 빨리 돌아서서 기다려. 이렇게. 확 오는 게 아니고 기다리라고. 한번 서요. 자, 포를 하나 섰잖아요. 치면서 기다려. 오면 안 돼. 다쳐요. 왜 기다리라는 건지 게임 하면 알 거예요. 자, 또, 백 하나, 자, 포 하나, 자, 툭 치고 기다려서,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 돼. 공손을 보고, 공을 앞에 빨리 안 쳐도 돼. 옆에만 두면 돼. 자, 공이 온다고, 발리할 때, 공이 온다고, 이래 하잖아. 아니야. 옆에만 서도 돼. 옆에다 둬. 배꼽을 옆에다 두라고. 툭 치면 돼, 이렇게. 여기다 얹어. 얹어서 놓으면 돼, 이렇게. 굳이 안 쳐도 돼요. 자, 가요. 자, 하나. 자, 둘. 몸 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와서 서, 스톱. 됐어요. 옆에, 옆에. 자꾸 앞에를, 앞에를 빨리 치려잖아. 옆을 서면 되고, 옆에다 둬. 이렇게, 옆에다가. 그리고 그거 툭 건드면 돼. 자, 또. 자, 백 하나. 자, 툭 치고 기다려. 하나 치고, 됐어요. 스톱, 서. 자, 백. 옆에다 둬, 옆. 그렇지. 내 몸 옆에다 둬요. 자, 라스트. 자, 준비. 자, 출발. 자, 또 출발. 자, 빨리 와서 스톱, 서. 또 옆. 오케이. 자, 서, 서, 서봐요. 백 발리만 할게요. 자, 네 개. 어우, 잘하신다. 아, 잘해요. 자, 거기 서봐요. 자, 여기서 줄게요. 공을 똑바로, 여기서 주면은 공을 옆에다 더, 옆, 옆. 그렇지. 아, 공 열 더 옆에, 옆에다 둬도 돼. 그렇지. 예. 공을 내 배꼽을 앞쪽으로 말고 내 배꼽을 옆에, 옆에 두면 돼. 이래 되잖아. 그죠? 자꾸 여기 급하게 친단 말이야. 여기까지 끌고 와도 돼. 자, 자, 준비. 자, 가요. 그렇지. 자, 또 가요. 오케이. 잘했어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왜 안 치시고? 아, 쉬어야 돼? 아,